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베그젤마가 유럽 이제 베바시주맙 처방 일 위로 IQVIA 유럽 시장 점유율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주가는 종가상으로 십칠만 팔천삼백 원에 마감됐는데요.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최근에 뭐 셀트리온 관련되는 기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예, 결국 이제 사 분기 실적 발표와 올해 이제 일 분기 아, 컨센서스가 이제 향후에 어떻게 되느냐가 이제, 아, 중요합니다. 실적 발표를 좀 앞두고 있는 어떤 상황인데요. 아침에 이제 기사가 베그젤마입니다. 베그젤마는 이제 오리지널 이제 그 의약품은 로슈의 아바스틴이죠. 아바스틴은 이제 예전에는 뭐 십 조, 뭐 팔 조까지 갔다가 최근에는 이제 어, 상당히 이제 과거 대비해서는 매출액이 좀 줄어갑니다만 여전히 블록버스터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보셔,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유럽 베바시주맙 관련해서 경쟁 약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아바스틴 쪽에서는 이제 뭐 암젠이라든지 뭐 화이자라든지 삼성바이오에피스, 예, 그다음 베링거 인겔하임, 아스트라제네카, 뭐 바이오콘 이런 여러 이제 보통 이제 뭐 오리지널사가 이제 특허를 만료를 앞두고 있으면, 아, 바이오시밀러가 보통 한 열 개 정도가 붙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거 이제 베그젤마 출시 전에 경쟁력이라고 했던 게 뭐 티트 개선을 통해서 대량 생산을 통해서 가격에 대한 어떤 부분으로, 예, 승부를 보겠다. 예, 출시 전에 뭐 이런 전략이었는데요. 결국 이제 유럽에서는 이 베바시주맙 관련해서 처방 일 위에 일단은 등극했다는 소식이죠. 이 전이성 직결장암, 그 다음에 유방암 쪽으로 이제 적응증을 하고 있는, 어, 베그젤마, 성분명이 뭐, 뭐, 마비, 마비라고 이제 돼 있는 거는 이제, 어, 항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주사제 형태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강력한 성장세를 이끌며, 특히나 또 직판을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베그젤마 같은 경우에는 하면서 이제, 어, 출, 출시가 되었던 부분입니다. IQVIA 기준으로 작년도 삼 분기 기준으로 베그젤마가 이십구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오리지널이 이제 아바스틴이죠, 로슈에. 그래서 오리지널 포함해서 모든 이제 바이오시밀러 경쟁 약물을 제치고, 예, 처방 일 위를 이제 기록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달에 이제 출시된 이후 이 년 만에 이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어, 달성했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셀트리온의, 아, 램시마 같은 경우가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그 유럽의 허가를 받죠. 근데 이제 본격적인 부분은 이제 뭐 특허라든지 이런 거 일정 때문에 이천십오 년이 되었고 일 위가 된 게 이제 이천십칠 년이거든요. 그러면 한 사 년 정도 걸렸잖아요. 근데 이제, 어, 베그젤마 같은 경우는 출시하고 이 년 만에 했으니까 이걸 이제 캐거라고 이제 하는 거라고 보셔야 되겠죠. 해당 분기에만 전분기 대비해서, 그러니까 이 분기 대비, 이 분기 대비해서 삼 분기가 구 퍼센트 점유율이 올라가서 이 경쟁 약물들과의 격차를 벌였다는 거죠. 경쟁 약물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이런 약물들이, 어, 경쟁 약물이겠죠. 자, 그 후발주자로 이제 그 출시되었던 이 베그젤마가 빠른 속도로 이제 점유율을 한 배경에는 어, 결국 이제 직판 활동이 중요했죠. 이제 과거에는 이제, 어, 판매를, 어, 대리하는 것에 이제 수수료를 부담을 했습니다만, 셀트리온이 아, 이천십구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직판 관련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후에 이제 출시되는 제품들은 대부분 이제 직판으로 미국이나 유럽에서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셀트리온이 그 유럽에서는 이제 램시마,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부터 준비를 해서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허주마, 그 다음에 트룩시마까지 전체 제품 모두를 직판으로 전환했습니다. 이후에 이제, 어, 국가별로 이제 해외, 해외 법인을, 어, 이제 계속 두면서, 어, 입찰 기간 처방이든 주요 이해관계자들과 네트워크를 지속적으로 강화하면서 이 점유율을 계속 이제 올렸는데요. 이 작년도 이제 유월 달에는 이제 프랑스의 유니와 이제 조달 계약 낙찰이 이제 이런 어떤 점유율이 이 분기 대비해서 삼 분기에 올라갔던 것에 영향을 좀 크게 주었다. 그리고 이십칠 년도까지 향후 이 년간 베그젤마를 공급하게 되면서 에, 탄력이 좀 높아진다. 그래서 자가 면역 질환 분야에서 또 후속 제품군의 에, 중심으로 처방이 꾸준히 증가되고 있죠. 그래서 유럽의 또 다섯 개 국가, 뭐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뭐 독일, 에, 이런 쪽에 이제 램시마 에스씨가 이전 분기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그 휴미라 관련되는 유플, 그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 같은 경우에도 십칠 퍼센트의 어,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자가면역 질환에서도 계속 이제 처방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죠. 유럽에서는 전통적으로 셀트리온에 대해서 우호적인 이제 국가들이 많습니다. 뭐 북유럽의 국가라든지 특히나 이제 공보험 중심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 가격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영향력과 그동안의 어떤 레퍼런스가 예, 좋기 때문에 예, 셀트리온의 어떤 탄탄한 입지와 노하우를 앞세워서 신규로 이제 후속 제품에 대해서도 계속 이제 성과가 어, 높여간다는 뭐 전략인데요. 그래서 뭐 스테키마라든지 앱토즈마, 아이덴젤트, 그 다음에 스트로보클로, 예, 오션벨트, 이런 이제 새로 나오는 신규 바이오시밀러 관련되는 부분들도 유럽 내 제품 포트폴리오 시너지는 계속 이제 증가될 걸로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기존 제품들의 경우 유럽에서 이제 공고히 어, 영향력을 두고 있는 가운데, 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열한 개 상업화 제품 모두가 유럽 시장에서 어, 좋은 어떤 퍼포먼스를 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뭐 공매도 쪽에서는 이제 거래가 삼천사백팔십칠 주 정도가 거래되었고, 공매도 순보유잔고 관련되는 부분은 이월 삼일자 이번 주 월요일 기준으로 보면 이백사만 주고요. 오늘 이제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어, 체결보다 어, 상한이 일곱 배 가까이 좀 많은 어떤 흐름을 보였습니다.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셀트리온이 어, 이월달 들어서도 이제 시장 대비해서는 아직 좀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예, 볼린저 밴드 하단선 가격에서 밑골이 있는 양봉을 형성을 해줬습니다만, 여전히 이제 거래 자체는 좀 작은 흐름에서 제한적인 흐름을 오늘도 좀 보였는데요. 예, 분봉을 보시게 되면 장중에 이제 한 시 넘어서 십칠만 구천삼백 원, 십팔만 원대는 아직 넘지 못하면서, 예, 변동성도 이제 거래량이 작은 상태에서 큰 흐름은 어, 나오지를 못했고, 시간에는 좀 백 원이 빠져서 십칠만 팔천이백 원, 장중에 이제 수급을 보시게 되면, 어, 공매도 쪽이 이제 제이피모간에도 신한이라든지 요쪽에서 좀 매수세가, 에, 들어왔고, 그 다음 프로그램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매수가 좀 들어오는 모습을 이틀 연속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에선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만, 일월 말에 나타났던 이제 음봉, 그 다음에 일월 중에 나타났던 이제 음봉들 있잖아요. 그래서 십팔만 원과 십팔만 오천 원 이 구간의 어떤 이제 흐름을, 어, 거래량을 실어서 양봉으로 올려줘야 되는 어떤 부분인데, 아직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수급들이, 어, 견조하게 지금 형성은 되고 있지 못합니다만, 아, 이월달 이제 실적 발표와 올해 일 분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 결국 이제 짐펜트라에 관련되는 이제 실적들이 어떻게 이제 전망이 되냐에 따라서 기관들의 목표 주가는 대부분 이제 이십오만 원권에서 삼십만 원 정도, 예, 형성이 되고 있는데, 아직 이제, 어, 제대로 된 수급의 어떤 이슈들은 아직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도 볼린저 하단 부분에서 반등은 나오고 있습니다만, 예, 의미 있는 흐름들은 아직 나타나고 있지 않는 상황이죠. 그리고 오늘 자사주 이제 신청 관련되는 부분 오늘도 장중 신청이 삼만 주였고, 어, 체결 관련되는 부분은 만주 정도로, 어, 적극적인 어떤 자사주 이제 매입도 체결도 장중에 뭐 그렇게 나타나고 있지 않고, 오일선 정도 부분에서 이제 회복이 나와야 되는 어떤 부분이고요. 예, 주봉 관련해서 이제 나타나는 부분들은 일월 달에 나왔던 이제 저항대가 십팔만 이천 원, 십팔만 오천 원 뭐 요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과 이 파라볼릭의 추세 내려오는 구간, 그래서 십팔만 원 위로 올라가서 십팔만 오천 원 위로 올려놓는 작업들을, 아, 이제 이월달 실적 발표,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어, 이 부분들을 예, 좀 반영하는 흐름들이 언제 나오느냐가 셀트리온 주가에서도 상당히 뭐 중요한데요. 어, 시장의 흐름들은 이제 바이오주들이 흐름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이 일월달 이제 금리 동결 이후에 어, 최근에 어떤 시장의 어떤 흐름들 속에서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이제 오일 평성을 회복하고 십팔만 원대 윗단으로 좀 올려놓는 흐름들이 언제 나오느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삼 년 동안에 이어졌던 장기 박스권을 탈출하는 가격은 이제 이십만 원대고요. 예, 중장기 어떤 목표 가격 이십오만 원대, 이 삼십만 원대 구간들에 대한 행보가 예, 올해 나타날지 여부를 좀 기대감을 가지시면서 계속 지속적인, 아, 딥밸류 상태에서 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